드럼을 연주하는 분들 중에 악보를 전혀 볼 줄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. 또 반대로 연주 실력은 상당한데 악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두 경우 다 답답함을 느끼실 겁니다.
자, 지난 시간에 하신 리듬이 가장 기본적인 리듬이고, 오늘은 두 울에다가 발을 하나 더 치는 겁니다.
네.
이 리듬이 4분의 4박자 리듬에서 가장 중요한 리듬이 되겠습니다. 이 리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셋, 넷.
드럼을 연주하는 분들 중에 악보를 전혀 볼 줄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. 또 반대로 연주 실력은 상당한데 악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두 경우 다 답답함을 느끼실 겁니다. 지금부터는 해결책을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. 리듬을 연습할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첫 번째는 악보를 빨리 읽는 리딩 능력을 키우는 방법입니다. 리딩 능력을 높이는 핵심 키워드는 암기 금지입니다. 1단계 악보를 보고, 2단계 이해하고, 3단계 손발에 대입하는 이 세 단계 과정을 계속 조금씩 속도를 올려가면서 반복하다 보면 리딩 능력이 좋아집니다. 외우면 리딩 능력은 좋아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마디 감을 익히는 방법입니다. 특히 네 마디 감이 중요한데요. 한 마디의 패턴을 외운 후에 그걸 몇 마디 반복하는지 세는 것을 주로 의식합니다. 악보가 없이도 연주를 할 수 있으려면 이렇게 머릿속으로 네 마디를 세는 연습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
자, 다음으로 제가 여기다 네 마디를 지금 그려놨어요.
네.
이 네 마디가 음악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클래식에서는 네 마디를 작은 악절이라고 부르는데, 한 마디를 한 단어라고 보면 단어 네 개가 합쳐져서 한 문장을 이룬 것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자, 그래서 이 네 마디가 한 단위라는 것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표시해 주냐면 네 마디를 출발하는 첫 번째 음 위로 한 칸 올립니다. 이 라 자리에 그린 X표가 이 심벌이 되도록.
네.
심벌 이름은 crash 심벌. 임팩트를 줄 때 사용하는 그런 심벌이고요.
음.
첫 번째 음만 하이햇 대신에 크래쉬를 치는 겁니다.
네.
하나, 둘 하던 거를 하나, 둘 이렇게 가시면 돼요. 해보겠습니다.
네.
셋, 넷. 그리고 자, 심벌이 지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, 여기 있는 심벌하고 여기 있는 심벌은 둘 다 용도가 똑같은 용도예요.
네.
둘 다 크래쉬 심벌인데 이거는 저쪽 심벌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음. 네.
자, 이거 조금 빨리 해볼까요?
네.
셋, 넷.
네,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걸 이제 노래에다가 접목을 한번 해볼게요.
네.